와, 되게 열공이다, 열공! 음, 이번엔 전교 일 등이 되겠어. 일단 뭐 먹으면서, 음, 음, 또! 근데 이 상자가 오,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써있구나? 근데 책을 육십사 개 다 배워야 되겠어. 음, 전교 일 등이 되고 말 거야. 허짜, 허짜, 허짜. 놀, 얘들아, 일로와. 어? 선생님 말씀인데? 자, 오늘부터 토큰 훈련이 있겠다. 서버를 잠깐 나가가지고 딴 데로 토큰 훈련이라고 적힌 데 가라! 아, 네. 일단 서버를 잠깐 빼고. 응? 토큰 훈련? 어, 깜짝. 용암이다. 이, 이런 토큰 훈련이 없을 수 없는데. 아니, 있을 수가 없다고 해야지. 있을 수 없는데. 에... 어떡해. 고삼이 이런 일을 해야 되지? 근데 자, 상자를 냈다 놓고, 어? 선생님 어디 있어요? 나는 서버에서 지금 말하는 중이다. 넌 얼른 이거나 하고 있어! 네. 뭘 하라는 건데? 그러게. 아, 음. 아무리 이게 뭐야, 이게 아무리 토큰 훈련이라고 해도 너무 학생들한테 너무 과하게 하는 거 아니야? 자, 일단 잔디를 뽑기. 아, 잔디? 잔디가 왜 이렇게 숱이 많은 거야? 하필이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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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한 번에 캐져서 다니지. 아, 이, 이럴 줄 알았다면은 그냥 뭐 좀 가져왔을걸. 잠시만. 사탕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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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수수. 이거는 몰래 내가 가져가야 되는 거야. 나만. <laughs> 이만이면 백이야. 아니지.
우리 하늘로 날아가는 것처럼 내 마음도 하늘로 날아가네. 그 마음도 내게 어떻게 하는 마음일까? 내게 사랑을 준 걸까? 저기 저기 보이는 한 여자아이는 왜 울고 있는 것일까? 여기 여기 닭 한 마리가 놀고 있네. 그럼 나도 놀고 싶지만 저럴 때일수록 일을 해야 되는 거야. 고삼은 놀면 안 되는 법이랬어. 그건 누가 만든 건지 나도 잘 모르지만 그래도 난 열심히 아주 아주 열심히 땀이 나도 햇빛이 강해도 나는 뭐든지 열심히 하겠어. 그건 바로 나의 정의를 담은 거니까. 자, 내도 노래가 끝났으니까. 자, 다른 사람들은 이 점프맵으로 깨세요. 네, 하짜, 하짜, 어쩌, 어머, 어머, 어휴, 하짜, 하짜, 용암에 빠지지 않게 기반아. 오케이, 나이스. 근데 다시 깨야 되는 법. 헐. 아, 오케이. 아. 여기서 다 다시 깬다. 어쩌. 오, 이번엔 살았다. 응? 저까지 깨라고 말한 것인가? 아, 이 기반함을 밟고 해야 되는 거구나. 자, 자, 다음엔 선생님이 티엔티 폭탄이라는 걸 만들겠다. 너희는 잘해보도록. 네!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음, 어! 맞다. 어, 마린! 어, 네네네네. 왜 선생님 말을 안 들어? 어, 죄송합니다. 얼른 기숙사로 가. 네. 음. 여기가 아니구나. 음, 꿈이네. 뭐 좀 태워야 되겠다. 뭐 태울래. 음. 아, 음. 뭐 잠들이. 많이.
어, 영상 찍어도 엄마 왔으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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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깜짝 놀랬네. 또 잠, 잠들어버렸네. 헛. 음, 틀에 나가서 세수나 하고, 세수하고 이빨 닦고 저녁 먹고 자야지. 늦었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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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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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페! 아니, 오르페가 아니구나. 자, 그리고 물을 담아서 세수 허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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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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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뭐 낫지 뭐. 음, 음, 뭐 하고 놀까? 음, 심심해, 심심해. 기숙사 생활은 너무 심심한 법이야. 음, 음.
봐봐야, 이거 봐봐야.
음.
아, 한번 이거나 틀어볼까? 뉴스 속보입니다. 지금 현장에 밤이 되면 몬스터들이 나, 나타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갑옷을 딱딱 맞추고 계시기 바랍니다. 검이 있으신 분은 검, 검으로 때리시기 바랍니다. 용사들을 찾고 있습니다. 용사들은 만약에 자신 있는 용사들은 곧바로 초록교실, 아니 하, 학생 문화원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라고? 아, 밤 되는데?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거의 밤이 다 돼갑니다. 난이도를 평화로움으로 맞추면 되는데 잘 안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떻게 될까요? 용사님들 도와주세요. 난이도를 평화로움으로 해주게 해주세요. 음... 음... 응? 아까 전에 그 꿈 뭐야? 뭐야 뭐야 뭐냐고! 아까 그 꿈 뭐였지? 이상한 꿈이었어. 되게 되게 이상한 꿈이었는데 그래도 실화가 아니라서 다행인 거지 뭐. 아, 다행이다.